연예 엔터, 패션 뷰티, 셀럽미디어.
배우 남주혁, 엔플라잉 차훈, 빅톤 강승식, 골든차일드 Y가 나란히 입대 소식을 전했습니다. 20일 남주혁, 강승식, 차훈, Y가 육군훈련소에 입소하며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뒤 자대 배치받을 예정입니다. 남주혁은 앞서 디즈니 플러스 시리즈 비질란테 촬영을 마치고 군사경찰단 기동대에서 국방의 의무를 이행할 예정입니다. 강승식과 차훈은 기초군사훈련을 마친 후 육군 군악대 소속으로 근무를 이어갑니다. 차훈 소속사 측은 입대 당일 현장의 혼잡을 최소화하기 위해 별도의 공식 행사는 진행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. 강승식 역시 코로나19 확산 방지 및 현장 혼선 방지를 위해 입대 장소와 시간은 비공개이며 당일 별도의 행사는 진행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입대 전 솔로 싱글 바람이라면을 발매하며 꽉 찬 활동을 보여준 골든차일드 Y는 육군 현역병으로 입대할 예정입니다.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배우 남주혁, 엔플라잉 차훈, 빅톤 강승식, 골든차일드 Y가 입대 소식을 전했습니다. 네 분이 다시 돌아오는 그날까지 기다리겠습니다. 모두 몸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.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